기존의 전차선의 장력을 조절할 때 사람이 수동으로 조절해야 하기 때문에 사고 대처 속도가 느리다는 단점이 있습니다. 저희 프로젝트는 이러한 점을 고려하여 신속한 사고 대처와 사고 예방을 목적으로 하고 있습니다. 이에 따른 기대 효과는 안전성 향상, 유지보수 효율성 증대, 비용 절감 등이 있습니다. 다음은 작품의 작동 과정을 간략화한 그림입니다. 실제 전차선을 만들 수 없기 때문에 모형을 제작하였고 프로그램을 적용시켜 저희가 만든 모델을 작동시켰습니다. 다음은 저희의 작품 모형의 쓰리디 모델링과 투디 모델링 형상입니다. 전차선의 처짐을 정확히 감지하기 위해 브이파이브 라이브러리를 사용하여 사전 학습된 모델을 바탕으로 전차선의 위치를 탐지하고 bounding box의 Y 좌표를 분석하여 처짐 정도를 계산하는 과정을 거쳤습니다. 처짐을 감지하면 모터를 작동시켜 장력을 조절하는 알고리즘을 사용해 전차선의 실시간 움직임에 대응할 수 있게 제작하였습니다. 마지막으로 제품 모형이 구동하는 모습입니다. 실제 제작을 하게 된다면 제품은 모든 전차선 구역에 설치하는 것이 아닌 평상시에 장애가 많이 발생하는 구역이나 인력이 쉽게 오갈 수 없는 구역에 설치할 것으로 예측됩니다. 실제 상용화에 필요한 점은 후에 더욱 다양한 상황에서 객체 감지를 위한 재학습이 필요할 것으로 예측됩니다. 감사합니다.